파이팅! 보라 받아!
선이 아웃.
야, 죽여, 죽여. 아, 뭐라. 야, 너 진짜 그거 했냐? 아, 나와주세요. 야, 이선. 너 금 밟았어. 나 안 밟았어. 야, 너 얘 금 밟는 거 봤지? 뭐야? 왜 그래? 얘 금 밟았는데 안 나가잖아. 아, 지아야, 많이 늦었지, 미안.
아니야.
뭐 필요한 거 있어?
아니에요, 그냥.
응. 살 거야?
아니, 못 살 것 같아.
왜?
그냥. 근데 이거 되게 예쁘지?
응. 응.
예.
네?
그건 또 왜 자꾸 들었다 놨다야? 살 거야?
아니요.
살 것도 아닌데 왜 맨날 만졌어? 내려놔.
네.
야! 조용! 자, 특히 이번에 점수 확 떨어진 친구들 있어. 어? 자, 좀 더 노력하자. 그래. 부모님 사인, 어?
야, 가짜 사인은 선생님 다 알아. 알지? 자, 오늘 끝!
지아야, 손 좀 줘봐.
요즘 무슨 일 있어?
이름 쓸 게 뭐가 있어?
지아야, 나중에 우리 둘만 바닷가 같이 갈래?